자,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 어제 오늘 신의탑 오픈해가지고 열심히 달렸어요. 서버가 엄청 많고, 어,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미 위 상위 서버는 에, 생성이 제한될 정도로 인기도 굉장히 많고, 음, 신의탑 여기 이미 카페, 카페 유저 수는 에, 오만 명이 넘어갔어요. 오만 명이면은 굉장한 예, 갓겜급인데 평판도 좀 좋고 게임 자체도 좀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임인가 가볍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제가 한 여덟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 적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시스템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방치형 시스템이 주고 약간의 수집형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게임 피로도가 예, 적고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약간의 분재 게임 느낌이에요. 어, 전반적으로는 이런 게임 느낌이고, 음, 컨텐츠가 스토리 모드, 시련의 탑, 뭐 관리자의 시련, 랭커 전쟁, 길드 컨텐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볍게 하나하나 보면은 메인 캐, 메인 컨텐츠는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이렇게 방치하다 보면은 나오는 보스를 잡고 이 밥솥을 올려가지고 경험치를 해서 레벨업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예, 이런 식으로 보스가 나옵니다. 방치하다 보면은. 그래서 보스를 잡고 조금 더 상위층으로 올라가가지고 예, 더 높은 층에 방치를 하는, 어, 일반적으로는 방치, 인, 일반적인 방치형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컨텐츠를 좀 보면은 길드가 있고요. 음, 길드 들어가면은 출석을 하고 길드원들이랑 같이 길드 전쟁도 뭐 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레벨이 낮아가지고 길드 전쟁 컨텐츠는, 어, 즐겨보지 못했고, 길드전, 그리고 뭐 친구, 랭킹, 예, 저도 열심히 했는데 <laughs> 만 삼천 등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는지 거의 총 유저 수는 한 이삼십만 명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밖에 뭐 이벤트 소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스토리? 스토리 모드가 굉장히 재밌고요. 원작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토리 모드만으로도 예, 충분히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메인 컨텐츠는 도전인데 뽑기, 피브이피, 탑 올라가는 거, 예, 이런 거, 탑도 엄청 높이, 높이까지 있어요. 하나하나 올라가는 재미가 있고, 그 외에, 에, 여기 보스 랭킹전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 캐릭터가 강하면은 이 랭킹전에서 상위 등수에 들어가지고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전반적인 방치형 게임에서, 어, 그래픽 좋은 방치형 게임에 즐길만한 컨텐츠들이 요소요소 있다. 요 정도로 정리하고 싶고요. 그래픽이 전반적으로 까-, 깔끔해요. 그리고 우리 캐릭터들이, 어, 신의 탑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거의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물론 초창기 버전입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또 조합을 해가지고 파티에 써서, 예, 나만의, 나만의 파티를 만드는 재미도 있고, 뭐 팀 편성도 여러 가지 캐릭터를 조합을 해서, 예, 대형도 바꾸고 여기 buff skill, passive skill 같은 것도 바꿔줄 수 있고, 캐릭터도 뭐 나는 쿤을 넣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물, 물리팟, 마딜팟 이런 식으로 많은 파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편성을 하면 되고, 뭐 전반적인 게임 시스템은 이렇고, 어, 가볍게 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저 추천드리는 거는 방치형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 당연히 좋아하시겠죠? 올해 나온 방치형 게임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의탑 원작 매니아, 이게 스토리가 신의탑 원작을 그대로 따라가고, 어, 중간중간에 나오는 애니메이션들 되게, 어, 예쁘니까 원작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저도 원작을 되게 좋아하는데, 음, 한 이, 삼 년 전 버전으로, 어, 현재는 거, 요 정도까지, 어, 라헬 나오는 버전이 있고, 순차적으로 더 업데이트가 되겠죠, 스토리는. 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분재 게임 느낌이라서 바쁜 직장이나 학생들, 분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고, 게임 여러 개 돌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어, 곁다리로 돌릴만한 괜찮은 게임이에요. 그리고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그래픽 좋은 게임을 찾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가볍게 하기도 좋고, 음, 신의탑 좋아하시는 분들이, 예, 하시기도 좋고, 그래서 굉장히 방치형 게임 중에는 최고의 퀄리티가 아닌가, 네, 싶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뭐 가볍게 즐기실 것들 찾으시는 분들은 가볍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신의탑 간단한 후기 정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